오늘 팔월 이십육일 여름이 끝나가는 시점입니다. 오, 오늘은 춥더라고요. 그래서 뭐 아침에 오늘 열 시, 그러니까 정확히는 열한 시에 일어났습니다. 지금 일어난 지 사십 분 지났고요. 어, 역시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, 뭐, 뭘 많이 진행하네요. 하, 진짜 두 달을 날려먹었네. 음, 아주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뭔가 정신 조금 차린 것 같고요. 진짜 시간이 아깝네요. 음, 그래서 이제 나이 마흔이라는 걸 자꾸 각인하지 않으려고 <laughs> 노력을 하겠습니다. 아니 뭐 그보다 아니 직시를 하든가 뭐 어쨌든 제 나이가 저에게 고통으로 다가오지 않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또 그 한 제가 몇 시에 일어났지? 제가 한 열 시에 일어나서 한 시간 정도 소파에 앉아서, 아 저기 그쵸, 바닥에서 잤나? 오늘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잤지? 여섯 시에 알람 맞추고 못 듣고 그냥 자버리고 오늘 또 네 시쯤에 취침하고 뭐 그랬습니다. 음, 아우, 잠이라는 게 참 쉽지 않네요. 오늘은 꼭 일찍 자겠습니다. 오늘은 열두 시 전에 자고 한 열한 시 딱 누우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열한 시 딱 누워서 자고 내일 아침에도 좀 일찍 일어나는 방법으로 해보고 오늘은 운동을 좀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기분은 뭐 좀 씻으면 좀 더 기분이 좋아지겠지만 지금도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제 감정에 좀 더 충실하고 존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유튜브 중독에서 좀 벗어나오고 그리고 해야 되는 일들 좀 하고 그 해야 되는 일이 어, 메타버스 서비스 개발하고 어, 미디어 천문학 강의 준비하고 그리고 음, 시나리오 좀 검토나 뭐 이렇게 어, 좀 추가 시, 시나리오 추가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렇게 갈망하던 어, 독백 실습이나 마을 투어 같은 경우에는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번 주 금요일 내일 기다려보겠습니다. 내일. 어, 일단 좋습니다. 어, 이 정도로 하면 지금 뭐 급하게 처리해야 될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